자, 오늘은 예, 카드를 강화할 건데 무슨 카드를 강화할 거냐? 경찰을 강화할 거예요. 경찰. 예, 지금 사 티가 세 장 있는데 오늘 사 티 두 장을 더 만들어서 사 티 다섯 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루블 모아서 오 티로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덟 장을 모아놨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중에 이제 두 개 max를 찍어놨습니다. 예, max를 찍어놨고 보험 하나, 열정 하나 이렇게 max 찍었습니다. 강화 먼저 하도록 할게요. 제가 바라는 건 하나야. 확성. 이거 볼게. 일단 냉정, 쇼맨십, 열정. 오케이, 이렇게 강화하도록 할게요. 자, 확성만 나오면 돼. 확성 나오면 그 확성을 토대로 다음에 강화할 때 오티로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오! 자, 흰색 나왔어. 자, 재료. <laughs> 재료 나왔습니다. 아, 이번에 나와야 되는데. 아, 보험 때 나왔어야 했거든. 어, 이번에 잠깐만. 아, 위증이 나온다고? 생각할수록 열받네. <laughs> 자, 하나 더 남았는데, 아, 확성 안 나올 것 같아. 음, 그냥 강화해. 이거 봐. 기밀이 나올라나? 아, 근데 기밀이 나와도 이미 기밀이 한, 한 장 있단 말이야. 음. 어! 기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기밀이 있단 말이야. 확성이 나와야지. 뭐 하는 거야? 어? <laughs> 잠깐만. 도주, 위증, 위증. 아, 위증만 두 개네. 기밀. 어? 그리고 또 기밀. 야, 이러면 강화하기가 애매해져. 하나 남겨야 돼. 어, 경찰 또 모아가지고 한 번 더 강화해야 돼. 어, 왜냐하면 다음에 또 강화, 오티로 강화할 때 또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기밀은. 아, 이거 좀 애매해졌는데? 지금 기밀 도청이 있고 기밀 결백이 있단 말이야. 와, 참. 어떻게 확성이 한 번도 안 나오지? 저 여태까지 강화하면서 확성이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거든요? 이거 오티 강화할 때도 사 티 확성이 안 나왔었고 이것도 마찬가지였어. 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경찰 <laughs> 강화해봤고 랭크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너라면 날 즐겁게 해줄 수 있을까?
자, 이렇게 갈게. 자, 심리학자 어딨어? 개구리 왔다고? 아니 내가 의사. 이 고고 마녀판 그냥 이 가셈. 사 어쩌면 나 맞죠? 이님 뭐가요? 어, 일 안 쏠 거 알고 마녀가 아니면 그냥 이님 너가 나처럼 난 분명 사 마녀 온 거 나 마피아들이 사를 간다? <coughs> 오케이.
어떤 상황이 더 흥미로우려나?
사 가? 나 마녀고 이 저주 걸게. 어, 일. 어, 이소샘.
마녀고. 아, 맞네. 도주네. 잠깐만. 도주 결사? 그래도 이 저주 걸어. 오케이. 이 대 이다. 방기. 마피아가 누구야? 육 호고. 자, 육 투표 할게. 알았어, 알았어. 어. 자. 아, 사 투표?
어떤 상황이 더 흥미로우려나?
마피아 나와줘야 돼. 마피아와, 마피아. 누구 저주? 누가 마피아야?
아!
어?
이런 건 재미없다고.
마피아 미쳤네?
칠 저주해도 내가 죽잖아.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진짜. 아, 이거 점수 오질나게 떨어지겠네. 아, 몰랐어? 와, 내가 부... 갑자기 그냥, 야, 이거 이렇게 지른 건 조금 아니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뭐. 어. 뭘 뭐야? 뭐가 이라 모임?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어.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자, 경찰 나왔습니다. 이, 삼 같은 팀. 잠깐만, 이, 삼 같은 팀이라고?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자, 칠 노마비거든? 아, 어, 잠깐만. 나 기밀 조사 그거 말 안 했네. 어, 기다려봐. 육손 삼. 어? 칠이 건달이라고? 어, 자투 오 정인. 아, 오케이, 오케이. 칠 픽 내일부터.
아, 그러네. 응? 지금 일, 이 아니지. 어, 그냥 오투 가면 되는 거야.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첫날 어떻게 나왔어? 도무입니다. 하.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팔 노맙인데?
내가 당해버릴 줄이야.
힐을 안 하는구만. <laughs> 와, 참네. 사 가. 어, 그러면 사 가면 돼. 야, 근데 육이 마피아일 수도 있어. 뭐지 저거 현마 아니냐? 아, 이 말 했었네. 야, 그러면 사 피 저건가? 유혹 안 했으면 왜 이 일 안 했어? 아, 얘 영매로 나왔구나. 밤채시 없었는데. 아, 맞다. 나 기밀 사 티지. 아, 이럴 때 도청을 안 껴가지고. 에? 팔 가야지. 어, 팔 가야 돼. 그러니까 네 입장 오 도둑이라며. 그럼 네 달려야지. 어, 그 다음 사 가면 돼. 음. 너무 연기가 서툴렀어. 어, 딱 제대로 나왔어야 했는데. 네 경으로 갈게. 나는 네가 왜 달렸는지 정확히 알 것 같거든? 음.
과학자판이네. 과학자판이야. 기다려봐. 그러면 그렇지. 그러면 자, 이거 육도 확이거든. 어, 오 가고 사 자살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 오 가고 사 자살해. 끝났죠. 음. 사, 팔 둘 다 맙티가 나긴 했는데 둘 중에 이제 팔을 조사했는데 얘가 위선마비였어. 어, 얘 위선마비고, 음. 얘가, 얘는 무슨 마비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둘 다 마피아였습니다. 예, 건달은 무조건 확이었어. 내가 봤을 때는. 짜치 안 봤어. 왜냐면, 음, 무조건 먼저 협의 왔다고 했거든. 그 다음에 이제 칠픽이 등장했고, 어, 내가 오협했다고 하-, 했고, 음, 그러면서 오 정인시키러 감. 이런, 이런 말까지 하더라고. 이거 짜치가 아니었어. <coughs> 아이 참네. 자살 안 하네. 이거 다 가면 됩니다. 음. 오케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경찰. 경찰 해봤고, 경찰 좀 많이 해야 돼. 그래가지고 이거 점수 좀 올려야 돼. 올리고 나서 강화해야 돼. 그냥 루블 사서 강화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돈, 돈도 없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예, 경찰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승부수습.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너 뭐야?
정치. 얘도 정치라는 거네. 영매. 사 너무 눈치다. 어. 사피 호리 주고 사피 어 일맙. 그리고 너무 늦게 나옴. 그리고 오노맙 수배로. 어 사님 니가 사, 사야 니가 왜 그렇게 말해? 그리고 내가 호리 줬으면 축경되지. 사, 사처럼. 육님? 어필 안 봤어? 시증해봐. 전부 시증해. 아니야 오. 아 육 피가 너 뭐해? 사 피 호리 주고 지... 어, 나 경 나오는 거 바로 보고 나서 일맙. 내가 맙이면 호리 주고 내가 마비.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와, 육 진짜. 빨리 오더.
이런 벌레 같은 놈들이.
진심인데 와 진짜.
자, 이렇게까지 할게. 반대.
이런 걸로 내 계획을 멈출 순 없어.
죽어서라도 속죄할 수 있기를.
해커 삼막. 아, 졌다 이거. 이가 보조인 것 같은데. 아, 보조 쏜 것 같아. 느낌이 안 좋아. 보조 쏜 것 같거든. 어? 야, 지민판이네. 자, 오가 짐승인간인가 보다. 어, 좋다. 야, 이거 이길 수도 있겠는데? 좀 어려울 수도 있어. 야, 이걸 오부터 가네. 아, 삼 픽 마피아 티가 많이 나긴 하거든? 어. 이거 오가 도주하긴 해야 돼. 일단 포효는 아니었거든? 어, 포효는 아니었어. 아, 잘 쏴야 되는데.
오케이, 잘 쌌어. 잘 쌌고 그 다음 팔 몰면 될 것 같아. 야, 이 잘 죽였어. 어, 왜냐하면 정치여가지고 무조건 죽여야 돼. 음. 오히려 삼 픽이 시민티가 날 수가 있어. 처음에 이거 오 픽이 삼 마피아라고 잘 나왔거든? 아, 어쩔 수 없다. 근데 잘했다. 어. 아, 일, 아니, 삼 픽이 근데 뭐 나갈지 모르겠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저것도 뭐 작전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 아, 나름대로 이제 어필하긴 했는데, 어, 좀 아깝네. 어? 어? 잠깐만, 반대했거든? 뭐야? 야, 삼 픽한테 무조건 줘야지. 진짜 잘했다. 에, 근데 왜 반대했어? 그냥 찬성하면 된 거였는데 왜 반대했지? 십구 점 받았어. 야, 십구 점을 어떻게 받아? 뭐야? 아, 나 깜짝 놀랐네. 야, 이게 명성이 마이너스 백육십일이다 보니까 나는 한 구천 막 오백 점 되는 사람인 줄 알았어. 십구 점 받길래. 어.
야, 근데 이렇게 했는데 이걸 이긴다고? 야, 근데 뉴픽이 고민을 많이 했나봐. 내가 봤을 땐 고민 많이 한 것 같아. 어, 안 그래도 지금 해커가, 아, 해커래. 짐승인간이 삼 마피아래. 그러고서 이제 지민이 달렸잖아? 그 다음에 이제 이가 죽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삼십팔 중에 이제 삼을 가긴 했는데 나중에, 아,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서 반대한 것 같아. 어, 이런 경우 많거든. 나도 갑자기 이제 삼 투표를 했는데, 어? 아, 이거 갑자기 불안한 거야. 불안하고, 아, 이거 뭔가 지읒됐다. <laughs> 어, 생각하고, 이제 반대하고, 이거, 어, 힐 내보자 해서 이제 지는 경우도 많았거든. 음. 근데 이럴 때는 무조건 찬성해야 돼. 그건 맞아.